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제 이 출애굽의 지도자, 너무나도 위대한 지도자죠. 이 모세가 이제 그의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그런 때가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인생 가운데에서 가장 무거운 그런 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이 모세의 기분은 어떠했을까? 그 오늘 12절 말씀을 한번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런데 이 아바림 산은 사실은 산맥입니다. 이전에 발락이 발람을 초청해서 데려갔던 그 비스가산도 이 아바림 산맥이 있는 산이었습니다. 이 아바림 산맥에서 가장 높은 산이 바로 우리가 한번 들어봤을 법한데 느보산입니다. 느보산. 어쩌면 지금 모세는 이 아바림 산맥에 느보산에 올라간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곳은 가나안 땅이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높은 산입니다. 가나안 땅이 다 보입니다. 평생 가고자 했던 땅이고 40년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힘들게 인도하면서 그렇게 소망하고 희망했던 바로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그의 인생과 사명이 여기까지라는 것을 모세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13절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이제 모세에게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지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지. 14절에 보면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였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데스 바네아의 므리바에서 또다시 물이 없음을 원망하였을 때 이 모세와 아론은 반역하는 백성들을 달래고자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을 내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그 아론의 두 가지 잘못을 지적하셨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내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는 죄의 본질을 보여주는 가장 그 특징이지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는 것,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늘 경계해야 되겠지요. 늘 여기에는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동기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는 순간 나를 드러내든지 다른 것을 드러내든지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일로 하나님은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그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자신의 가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을 끝까지 이루지 못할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조금 당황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로마서 3장 말씀을 기억하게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을 떠올리게 되는 것이죠. 모세조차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하지 못한다면 도대체 누가 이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로마서의 말씀처럼 정말 의인은 하나도 없지요. 우리는 사실 모두가 다 불의하고 또 불순종하고 불경건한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얼마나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겠습니까? 알고 보면 우리도 모두 자기 자신을 믿고 더 의지할 때가 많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심지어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해도 그것조차도 나의 자랑과 나의 의를 추구하는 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명령을, 이 기준을 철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인간은 거룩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 기준을 절대로 낮추지 않으십니다. 자, 그래서 모세조차도 불합격하였습니다. 모세가 아닌 그 누구여도 사실 불합격일 것입니다. 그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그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그 기준을 통과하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고 그 모든 것을 완성해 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길만이 하나님의 의를 완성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늘 그 은혜 안에 겸손하고 낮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15절 이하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보면 참 모세가 그래서 진짜 위대한 지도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지요. 그는 인생의 그 마지막 순간에서도 끝까지 백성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방황하지 않도록 지도자 한 사람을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지요. 이런 순간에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백성들을 걱정하는 척하지만 자기를 내세우면서 하나님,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 제가 몇 년 더 이 지도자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모세는 진정 백성들을 걱정하며 그 마음으로 후계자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였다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의 후계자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왜 여호수아일까? 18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영이 머무는 사람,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성령의 사람. 모세는 평생 여호수아를 곁에서 지켜봤을 것입니다. 아마도 평생 그 여호수아를 눈여겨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어떤 연유로 이런 성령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민수기 11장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도록 합니다. 그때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모임에 안 나오고 진중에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그들의 예언을 금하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모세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가 지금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라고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를 위한다고 다른 사람들을 대적하고 시기하느냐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사건이 여호수아의 일생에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런 분기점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기심을 가지고는 지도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자기 백성들을 시기하면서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나를 위해 시기하느냐, 그렇게 모세는 여호수아를 나무라며 밀어내게 됩니다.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 모세일지라도 절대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 편에 서지 않도록 여호수아를 밀어내어서 그가 하나님의 편에 서도록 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 사람의 편에 서서는 안 되겠지요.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다 사단의 술수에 걸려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누구일지라도 아무리 대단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을 신봉하는 것, 사람을 의지하는 것, 영적인 의존증을 우리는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 인생의 마지막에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움을 받는 것을 보고 기쁘게 그의 사명을 내려놓았을 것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모세와 권위와 그 모든 권한을 여호수아에게 넘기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쉬운 일 같아 보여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나의 리더십을 누군가에게 넘겨주는 것. 역사적으로도 보면은 권력에 빠져있던 그런 임금과 왕들이 자기의 심지어는 아들까지도 경계하며 죽이는 일을 보지 않습니까? 권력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보게 됩니다.
후계자에게 넘긴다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이 바로 지도자의 마지막 과제이고 사명인 것이지요. 모세는 그러나 이 일을 기쁘게 순종함으로 잘 감당하였습니다. 이제 모세도 아론도 무대 위에서 사라지고 여호수아와 이 엘르아살이 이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마지막까지 그 사명을 충성되게 감당하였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마지막 사명도 바로 이와 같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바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믿음을 잘 물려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세워나가고 성령 충만한 자녀로 세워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가장 큰 또 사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나의 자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잘 키워나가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5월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어린이 주일도 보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하고 그들의 사랑으로 돌보고 섬겨야 될 것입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 또 성령의 사람으로서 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 또 이 사회의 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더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오늘 모세가 자기의 사명을 내려놓으며 여호수아를 세워나가는 것 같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놓지 말아야 할 그 사명, 우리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귀한 믿음이 온전히 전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었던 자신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웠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나그네와 같은 삶일진데 모세처럼 우리의 영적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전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사명을 잘 깨닫고 충성되이 순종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탐욕을 위한 간구가 아니라 깨어있어 기도하며 매일같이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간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본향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남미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멕시코 라준영 방주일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아르헨티나 김우진, 박경희, 강기한 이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펜스 작업이 이번 주에도 계속 진행 중인데 또 모든 것이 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여름에 있을 모든 행사와 사역들, 우리 단기 선교, 또 VBS, 또 EM 여름 수련회, 또 우리 서머 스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과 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